안녕하세요. 요미쿡입니다. 오늘은 맛있는 만두전골을 한번 해볼게요. 먼저 소고기를 삶아 볼게요. 소고기를 삶을 동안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칙칙 소리가 나면 중약불로 줄여서 십오 분간 더 삶을게요. 고기를 삶는 동안 채소를 썰어 볼게요. 요 끝부분은 딱딱하니까 잘라낼게요. 요 정도는 괜찮아요. 맛있어요. 쫄깃쫄깃하고요. 이제 불 끄고 십 분간 뜸 들일게요. 결이 이렇게 나 있죠? 이러면 결을 끊으면서 자를게요. 만두는 저희가 직접 만들었어요. 만두 레시피는 우측 상단에 있고요. 만두는 마트에서 사서 하셔도 돼요.
만두전골은 만두가 익을 때까지 끓이시면 돼요. 쑥갓과 팽이버섯은 불 끄기 오 분 전에 넣으시면 돼요.
다 됐네요. 맛 한번 볼게요. 음, 맛있네요. 아우, 국물이 너무 진국이에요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집에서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부탁드릴게요.